할렐루야, 토요일입니다. 내일 또 거룩한 주일입니다. 참으로 주일은 기다려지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아, 왜 빨리 벌써 이렇게 주일이 또 돌아왔지? 이렇게 하지 말고 정말로 세상에 피곤하고 고달픈 인생의 여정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시간, 하나님의 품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삼 장 오 절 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 됨이라. 참 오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시 말하면 바울과 같이 베드로나 또 다른 선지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이 놀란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 말이죠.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의 사람에게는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 구약 시대는 이렇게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때가 되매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고, 이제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사도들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깨닫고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크게 강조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육 절에 가면 이렇게 나오죠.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구약시대는 생각할 수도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 오기 전에 유대인들은 생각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거는 베드로도 그랬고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들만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자기들만 구원받고 자기들만 천국 가는 줄 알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그 뜻을 저들이 성령이 온 다음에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유대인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었구나. 과거에는 저들이 그걸 알지 못했다 그랬어요. 이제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 없이 모든 족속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의 혈통의 자손인 유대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기독교인들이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함께 상속자가 되어졌다. 그 상속자는 무슨 상속자입니까? 하늘나라 상속자를 말합니다. 천국의 기업을 이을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뭐 대체로 부자들, 왕들은 자기의 권력도 상속하고 재산도 상속하지만 우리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상속을 받을 자인데, 과거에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만 국한된 것을 이제는 이방인들 우리들에게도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다. 그리고 함께 지체가 되고, 지체라는 것은 이미 말씀 많이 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한 부분을 우리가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차별 없이 모든 민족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오늘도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한 지체가 되었다는 사실을 잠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하나님의 약속, 그건 뭐 두말할 것 없이 이미 말씀했지만 상속자는 똑같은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모든 신구약 성경에 약속한 하나님 약속이 수도 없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너 집이 구원을 얻으리니, 이것도 약속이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전부 약속입니다. 이런 약속을 우리가 함께 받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은 전부 약속입니다. 자, 구약, 옛 약속, 신약, 새 약속입니다. 구약과 신약 모든 약속은 이제는 유대인들에게 주어졌던 그 약속이 오늘 우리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졌다. 그러니까 오늘 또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약시대는 감추어졌던 것이 예수님 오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방인에게도 똑같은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게 하신 이 놀라운 사랑을 비로소 저들이 성령 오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주셨음을 이 사도 바울은 감사하거니와, 오늘도 우리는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상속자가 되어졌고 약속을 받게 되었고 아버지 하나님이 한 지체가 되었으니 오늘도 이 놀라운 은혜 속에 사는 저희들답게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늘 이렇게 자주 자주 말씀하지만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약속 밖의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약속의 상속자가 되었다. 이 엄청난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되었으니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 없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의지하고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비록 실수하고 허물이 많고 연약할지라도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믿음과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주님 날 붙드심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